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팬텀싱어 결승 첫 무대로 불렀던 La Sete di Vivere 들려드렸고요.
네네.
지금 목 가신 거 아니죠? <clears throat> 저도 그러네요.
괜찮아요. 네.
네네.
이 곡을 부르니까 그때 당시에 생각이 많이 나네요. 그렇죠?
아, 그럼요.
All white 의상이죠.
네.
All 프릴, all white.
네네. 아, 네네.
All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제 말씀드리면 저희가 왜 이렇게 높게 만들었겠습니까?
얘 때문에.
예, 1등 하고 싶어서 그랬는데, 아, 얘 때문에요? 예, 얘 때문입니다.
얘 때문에.
네. 저희 락커가 또 이제 최고로 끌어올리는 걸 저희가 또 끌어올리기 위해서 저희도 다 같이 높였는데요. 힘드네요.
그래서 준비한 코너 소개해 주시죠.
여러분, 이번에 제 코너입니다. 여러분 함께 해주세요.
코너 제목이 뭔가요?
곽동현의 소리 질러!
소리질 락이요?
락이죠. 네.
소리질 락.
네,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시간 가질 텐데요.
네.
이번에는 우리 인기 현상의 순간적인 그 순발력과 재치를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름하여 말해봐라 삼행시. 네, 이거 들려드릴 텐데요. 자, 제시어를 드리겠습니다. 제시어를 멀리서 가져오기 그러니까 저희 인기 현상의 멤버 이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장 박수를 많이 받으신 우리 멤버가 우승을 하는 거예요.
오, 여러분들의 반응.
딱히 큰 선물은 없지만 여러분들의 함성과 박수가 선물이라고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만약에 제가 먼저 스타트를 한번 끊어볼게요. 만약에 네.
곽동현 씨는
뭐 하는 거예요? 저희 갖고?
저는
저희 이름으로 뭐 하는 건데요?
삼행시.
삼행시요.
아, 삼행시.
들으세요 좀.
괜찮아. 사행시 해도 되고, 사행시는 안 돼? 삼행시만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저는 유슬기 씨로 한번 해볼게요.
저요?
네.
무서운데. 자, 여러분, 유!
유슬기는 슬픈 베아트리체를 부를 때 기가 막힌다.
잠깐만요. 다른 거 부를 때 별로라는 거잖아요? 그럼 저는 슬픈 베아트리체 동안 나올 테니까 들어갈게요.
자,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지금 순발력을 발휘를 하는 건데 지금 굉장히 많이 지금 머리를 굴리는 소리가 지금 옆에서 다 들려요.
아, 네. 아, 지금 엄청 울고 있어요.
지금 엄청 들려요. 제가 어느 정도 시간을 지금 끌어주고 있는 거예요.
네.
어떻게 할 것인가. 자, 누가 먼저 할까요?
그럼 제가 받겠습니다.
아, 슬기가? 네, 알겠습니다.
네.
슬기 누구로?
곽동현으로 할게요. 여러분, 눈을 띄워주세요. 곽동현을 아십니까? 동네방네 소문내 주세요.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생긴 락커라고! 이런 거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아니요, 저 지금 떠오른 거 있어요.
안 들어도 있어요.
누구?
저는 그러면은 박상돈으로 받을게요. 그리고 원래 삼행시는 깔끔하고 임팩트 있어야 돼요.
갑자기?
지금 생각난 게 있어요.
자, 다 같이.
박상돈!
상돈아, 돈 많이 벌어라.
센스가 있으신데 돈 많이 버셨나봐요.
네.
돈 뿌리고 난리 났잖아 지금 여기 앞에다가 지금. 와, 이거
또 본인 돈이네.
아이고, 네, 본인 얼굴이 있는 돈이었네요.
네.
아, 다 얼굴이
좀 비춰주세요. 확대해 주시면 보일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한 대 때린 거죠?
아니, 돈은 원래 이렇게.
자, 이번에 마지막이죠. 상돈이 형이 받아서 한번
그럼 인태가 남았네요.
저 인태가 했으니까 저도 인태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여러분,
네.
100만 불의 가치, 인간 조각상, 태양보다 빛나는 백인태의 얼굴 갖고 싶다. 잘생겼잖아요. 나중에 저 강남 갈 때 얼굴 한번 빌려주세요.
범죄에 쓰는 건 용서치 않겠습니다.
범죄래요.
Face off죠. 자, 여러분 누가 제일 잘하는지 여러분들 함성과 박수 소리로 들을게요. 자, 처음, 자, 리더, 우리 리더인 백인태가 가장 잘했다.
여기가 인테인데, 여기가 인테인데.
여기가 생각보다 좋습니다. 너무 인태 너무 이거는 진짜 객관적으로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너가 제일 못했어.
자, 유슬기가 제일 잘했다.
뭐 백인태가 좀 더 큰 것 같죠?
함성이 마지막에 함성이 제일 좋은 거야. 박상돈이 제일 잘했다.
아니, 근데 상돈이 형이 잘했다고 하는데 왜 제가 기분이 좋아지지?
자, 이번 승리는 우리 상돈이 형한테 드립시다. 네.
뭐 선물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아, 그럼요.
아니, 물 한 모금 드시고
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지?
네, 물이라도 한 모금 드시고, 네.
해드릴게요. 네네네.
자, 저희가 코너 속의 코너 하나를 더 했습니다.
네.
곽동현을 이겨라! 라는 코너인데요.
곽동현을 이겨라.
네.
설마 뭐 고음 대결 이런 거 아니죠?
제가 고음 대결은 아니에요. 우리가 이 콘서트를 계속 진행을 해야 되니까.
아, 그렇죠. 살고 싶어요.
네.
제가 이걸 정했는데 저만의 종목을 정했어요. 제가 잘할 수 있는 걸로. 제가 락커다 보니까 공연을 할 때 머리를 굉장히 많이 흔들거든요. 네, 헤드뱅잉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노래를 하면서 중심을 잡으면서 그렇게 노래를 할 수가 있어요.
헤드뱅잉이요. 네. 예.
그래서 이 자리에서 코끼리코 10바퀴를 돌고 각자 10바퀴를 돈 다음에 이렇게 한 발을 들고 이렇게 5초 동안 버티는 거예요.
아, 누가 더 오래
네, 그걸 해볼 거예요. 버티는 사람이 승리인 거예요.
버티는 사람이 이기는 거.
네, 5초 동안 버티는 사람이 승리인 거예요.
네.
네.
그럼 저희 셋 먼저 하고 곽동현 씨 따로 하는 건가요?
네, 뭐 제가 질 수도 있고 이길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한번
아,
같이 해야죠. 같이 해야지.
해볼게요.
같이요? 아니, 락커의 머리는 다르다니까.
형평성 있게. 아, 그래요?
난 다르지.
네. 그러니까 저희 한번 셋이 해보죠.
난 일어설 수 있어.
그러면 마이크를 놔두고 해봐야겠네요.
근데 이거 왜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게요.
지가 준비한 건데 해줘야죠.
아, 본인 코너니까 해드려야죠.
여러분 그럼 코끼리코 돌 테니까 여러분들이 10바퀴까지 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번만 해줘야 돼.
네.
자, 준비하시고.
네. 다 같이 하는 거죠? 아, 주세요. 마이크 주세요.
10바퀴요. 아니, 저 마이크 들고 갈게요.
마이크 들고 하실래요? 네네.
자, 이거 잡히기 힘들어.
욕심 버리세요.
자, 여러분 시작할게요. 어? 오른쪽으로 들어오는 게 좋지? 응. 아, 왼쪽으로 들어오는 게 좋잖아. 왼쪽으로. 미안해. 오른쪽 왼쪽 헷갈려서 왼쪽으로 들어오는 게 좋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작! 네. 아, 너무 통쾌한데? 너무 좋은데?
이걸 5초를 해?
너무 견딜 수 있다고요?
잠깐만, 이거 너무 힘든데?
아니 이거 왜 하는 거냐고요.
너무 아,
잠깐 다음 노래 못할 것 같아.
아, 지금 엉덩이 괜찮으시죠?
괜찮아요.
네, 아니 그럼 보여주세요.
네, 저희가 사전에 약속을 했는데 코너를 짜라고 해가지고 어떻게든 코너를 짠 건데 저한테 그러면
아니
아니 보여주세요. 그러면 본인 락이니까 12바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제가 많이 해봐서 요거는 잘할 수 있어요.
어지러워. 네네네.
자, 준비하시고.
진짜 너무 어지러운데? 다 같이 숫자 셀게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야,
그렇구나.
그래도 다리를 들고 서네.
자, 몇 초였죠 제가?
뭐 초 단위 셀 게 없고요.
한 3초 정도?
저희 깜빡하고 못 셌는데 다시 한 번만 할게요.
3초 정도 했으니까. 자, 이번에 그러면은 이걸
아, 네.
벌칙 있어요?
벌칙 있죠? 네, 벌칙을 하나 정했는데 여기서 막 두드려 맞고 두드려 패고 막 이런 걸 할 수가 없잖아요.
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인생 노래를, 인생에 남을 인생 노래를, 네, 아니, 우리 인기 현상의 각자의 인생 노래를 한 소절씩, 네, 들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인생 노래면 여기 관객분들이요? 한 소절씩.
네, 그걸 한번 해보세요.
그럼 누구부터 하실래요? 우리가 졌어? 우리가 졌으니까 우리부터?
제가 먼저 해볼까요?
맞아요. 본인이 제일 못했어요.
못했어요.
네, 제가 알아서 자진납세 하는 거예요.
진짜 못하더라.
그래서 한 소절 제 인생 노래. 난 기억하오, 난 추억하오, 소원해져 버린 우리의 관계도. 네, 이거 뭐 웃기시는데?
왜 이게 인생 노래시죠?
아, 뭐 아무래도 저는 팬텀싱어 출신이다 보니까 제가 이 팬텀싱어 첫 번째 부른 노래예요.
아, 그러면 우리도 다 그런 노래 해야겠네. <laughs> 아니 근데 이 노래 하니까 이거 생각났어요. 난 기억하오, 난 니은하오, 넌 디귿하오.
자, 빨리 지나갑시다.
그럼 자, 저요? 네. 저는 그럼 뭐 그라나다라는 곡이 제 인생 곡이니까 짧게 여러분, 제가 팬텀싱어에서 불러서 인생이 바뀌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인생 노래니까요.
그러다가
그러나 Tierra soñada por mí, que yo te vengo a 아, 이래서 테너들은 좀 꼴보기 싫은 것 같아요.
이 다음에 저 하라고요? 저 안 할래요. <laughs> 네.
그것도 괜찮아요. 여러분 듣고 싶으시죠? 이대 씨는?
저는 그거 했었어요. <clears throat>
La donna è mobile, qual piuma al vento, muta ma e di pensier.
브라보. 졌으니까 저희가 할 수 없잖아요. 그죠? 동현 씨 노래 듣고 싶으시죠? 그럼 제가 특별하게 동현 씨의 노래를 준비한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네.
이거 박자, 그죠?
자, 쿵쿵 짝, 쿵쿵 짝, 4,
다 같이 해보세요. 발도 써주셔야 돼요.
3, 4.
Body on a blind, make a big noise, shouting in the streets, gotta pick up in there someday you gotta maraya play, pick this play, kicking your can out, I wanna play, sing it, we will rock you. Everybody, one more time. Body on a man.
그만하세요. 여기 그만하시래요.
욕심이 너무 많으시네요.
우리 밴드분도 퇴근하셔야 되니까 그만하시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역시.
아, 잠깐만, 이렇게 해놓고 지금 그 다음 순서가 뭐야?
네. 자, 코너를 끝내야죠. 곽동현의 소리 질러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순서가 이제
아, 지금 보니까 네.
저희 듀에토 순서네. 이렇게 해놓고 우리 노래 시켜?
큰일 났는데?
너무한.
자, 우리 이제 이번 무대부터는 듀에토 곽동현, 박상돈 각자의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는 무대를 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저희 잠시 퇴장하고 여러분들께 듀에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봐요.
저희는 듀에토 퇴장 나가겠습니다.
수고했어. 여러분, 크리스마스 하면 뭐가 제일 많이 떠오르시나요?
캐롤이요?
캐롤. 아, 산타.
여자친구 누구예요?
아,
여자친구 이거 분명히 들렸는데, 그죠?
널 향한 설레임을 이게 여자친구.
오늘부터 우리는 네.
크리스마스의 기적이라는 영화 아시죠? 소설도 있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듀에토의 기적, 듀에토의 Miracle 보내드릴게요.